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게 네. 우, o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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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Woo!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걷겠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걷겠네. 우리는 걷겠네. 우우 주와 함께 같이 걸어가리. 후!
주와 함께 늘 걸어가리, 늘 걸어가리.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버지, 요즘 코로나가 다시 심각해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리고 코로나가 지금 발병하고 있는 많은 원인 중 하나가 교회에서 집단 감염이 발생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그 사태가 빨리 진정되도록 도와주시고, 그리고 저희를 보살펴 주세요. 그리고 이 코로나 사태가 언제 끝날지는 모르겠지만 백신을 만들어도 소용이 없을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의 보살핌 아래 저희가 있으니까 든든히 버틸 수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아멘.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아멘.
이 말씀 따라 사는 동안 지치지 않게 하시고 이 말씀 따라 사는 동안 주님 나라 이루소서.
우리 성북교회 초등부 친구들 또 한 주간 동안 잘 지냈지? 한 주가 금방금방 지나가는 것 같아. 비도 많이 왔었다가 이제 날씨도 막 되게 뜨거워졌다가 날씨가 오락가락이죠. 아까 낮에야 천둥번개 치는데 무섭더라, 그치? 안 무서웠어? 자, 이번 주는 이제 우리가 비대면 온라인 예배를 오랜만에 또 이렇게 드리게 됐네. 항상 뭐 실시간 온라인 예배 또는 이제 우리 친구들이 이제 현장에 와가지고도 예배를 드리게 그렇게 했었었는데 이번 주에는 아마 더 많은 친구들이 와가지고 같이 예배를 드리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했었던 게 무색하게 우리가 이제 이렇게 아예 지금 뭐 선생님들도 한 분도 오시지 않고 전도사님에게 이렇게 예배를 혼자서 준비를 하고 있어요. 이유는 그래야 전도사님이 이제 이렇게 설교할 때 마스크도 벗을 수가 있잖아. 그래서 혼자서 <laughs> 편안하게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한테 이제 첫 번째로 얘기하고 싶은 또 중요한 얘기가 있어요. 아까 우리 시호가 기도할 때 잘 말해줬지만 그 기도 중에 이제 코로나 확산이 되고 있는 것들이 이제 교회의 지금 문제와 책임이 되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 시호가 걱정스럽게 얘기를 해줬어. 아주 좋은 지적이고 그런 아주 좋은 생각이라고 전도사님은 생각해. 그런데 우리가 정확하게 또 알고 있어야 돼, 알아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전도사님이 지금 한번 얘기를 해줘 볼 테니까 잘 들어봐봐. 자, 지금 말씀을 오늘은 특이하게 두 군데를 봤었었지, 그치? 자, 아까 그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라는 말씀을 우리가 읽어봤어. 거짓 선지자들이라고 그러면 딱 들어도 그냥 알겠지. 진짜 선지자가 있을 거고 가짜, 그리고 진실을 말하는, 그리고 거짓을 말하는 선지자들이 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뉴스나 이런 데에서 표현을 하는 목회자, 목사, 그리고 교회라고 표현하는 곳이 정말 우리가 속해 있는 모두 같은 한 그룹일까? 라는 생각을 할 때 그들과 우리를 분리를 시키겠다, 그런 개념으로 전도사님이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말씀에 다 답이 나와 있다라는 거지. 자, 한번 볼까? 우리 16절을 보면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따지 못하는 것처럼 이라고 말씀이 나와 있어. 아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딸 수 없지. 포도나무에서 포도를 따야 되는 것처럼 그 열매를 보면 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목회자와 교회가 과연 세상에 어떤 성령의 9가지 열매 우리가 외우고 씨앗을 키웠었던 것 같은 그런 열매, 또 사회에다가 세상에다가 예수의 사랑과 그리고 뭐 화평 이런 것들을 주는 것이 진정한 목회자이고 교회의 일 것인데, 그리고 그 열매는 우리가 누가 봐도 사랑의 열매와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이 있을 것인데, 그러지 않고 세상을 분열시키고 그리고 서로 막 미워하고 다투고 그리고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한다거나 이런 뭐 질병을 퍼뜨리는 이런 행동을 하는 것이 어찌할 수 없이 그냥 예를 들어서 그냥 정말 생각지도 못했는데 안타깝게 막 이렇게 전파가 되고 그러는 게 아니라 지금 우리가 이제 세상에서 볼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이 과연 좋은 열매인가 라는 것을 우리가 살펴봤을 때 그거를 우리는 전도사님은 특히 이제 목회자나 교회라고 표현하고 싶지는 않다라고 말하고 싶어요. 자, 우리 또 이제 지난주에도 봤었던 같은 말씀이지만 모든 성경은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라고 얘기를 했었어. 말씀을. 그런데 전도사님이 지금 얘기하는 게 그냥 아무 근거 없이 얘기하는 게 아니지 않냐라는 거야. 그치? 말씀에, 성경 말씀에 뭐라고 써 있어? 교훈, 가르치는 거. 그리고 누군가 잘못을 했을 때 그거에 대해서 이게 잘못이요, 올바른 열매를 맺고 있지 않습니다. 지금 세상에 교회라는 이름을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그래서 교회에 대해서 손가락질하는 걸 우리가 잘못한 거에 대해서 비난을 피하거나 그래서 우리랑 달라요 라는 식의 표현을 하는 게 전도사님이 얘기하는 게 절대 아니에요. 아까도 말했지만 교회는 좋은 열매를 맺어야 되고, 우리 교회만 해도 지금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어떻게 말씀을 하셔? 지금은 모이기에 힘쓰고 그리고 열심히 이렇게 하는 것, 그럴 때가 아니라 지금은 사회가 어지럽고 힘들고 아파하고 모두가 떨어져서 그리고 제자리에서 자중하고 경각심을 가지고 지켜야 될 때이기 때문에 우리 교회도 거기에 동참을 하고, 그리고 이제 어떤 교회로 인해서 피치 못하게 일어난 일들에 대해서 세상에 대해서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고, 이렇게 우리 교회는 지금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지. 그런데 그러지 않고 막 당신네들이 하는 거를 믿을 수 없다라든지 하여튼 여러 가지 수많은 좋지 않은 열매를 맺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는 무엇을 근거로 교훈하고 책망할 수 있냐라고 그럴 때 우리 지금 친구들이 배우고 있는 모든 성경은 우리가 신약, 구약. 그래서 지난 시간에 구약을 배웠었지, 그치?
그런데 오늘 이제 32페이지 봤을, 31페이지 봤을 때 31페이지에 나오는 신약에 대해서 우리 question 1, 2, 3, 4 요거는 이제 되게 쉬우니까 전도사님이 설명을 해주지 않아도 되고 그때 이제 설명했었던 걸 이제 다시 보니까 다 답을 거의 다 얘기해 줬더라고. 일단 간단하게 하나만 얘기를 해주면 신약 성경은 구약 성경은 우리가 1000년 이상 그렇게 쓰여졌었다라고 전도사님 얘기했었지. 그런데 신약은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았어요. 보통 거의 한 3, 40년 사이에 3, 40년 사이에 기록이 되었다. 그리고 원래 처음에 예수님이 오시고 나서 돌아가시고 바로 기록을 하지는 않았었다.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는 이제 예수님이 또 다시 오신다고 그러고 그랬을 때, 금방 오시나? 그러면서 기다리고 있었었던 거지. 그런데 예수님이 오시는 게 이러다가 우리가 알고 있는 것들을 전하지 않으면은 안 될 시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져서 그래서 이제 또 집필을 하게 된 그런 내용들도 있습니다. 어쨌든 이제 그런 부분들은 더 자세한 거는 우리 친구들이 더 성장을 하면서 말씀을 들었으면 좋겠고, 이제 미션 하고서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 32페이지에 이제 우리 이렇게 번호를 그 다음 장에 있는 핸드폰 이렇게 글씨 하는 거 해본 친구들은 다 해봤을 거야. 안 했던 친구들은 말하지만 오늘 또 그 부분을 읽고 찾아가지고 사진 찍어가지고서 다 했다고 전사님한테 보내주면 전사님이 다 체크를 또 하겠고, 이 말만 하고 싶은 거는 우리 친구들이 여름 성경학교를 선생님들하고 그리고 또 전도사님하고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보고 싶은 마음으로 열심히 준비를 했는데 선생님들한테 전도사님 물어봐서 우리 친구들 중에 선생님한테 막 선생님 이렇게 같이 여름 성경학교 잘 해주셔서 감사해요, 뭐 준비해 주셔서 감사해요 라고 혹시 이렇게 얘기를 들으신 분 있나요? 그랬더니 한 번도 없다라고 그러는 거야. 그래서 전도사님이 아, 우리 친구들이 마음속에는 있는데 표현을 잘 못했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 맞지? 그런 거를 뭐 할 마음이 없어서 그러는 게 아니라 잘 표현을 못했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그 표현할 수 있는 기회를 주겠습니다. 미션은 감사합니다. 요 5글자를 요 핸드폰 번호로 하면 뭐 이제 기억이면 4, 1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숫자가 이렇게 또르륵 나올 거야. 그거를 우리 담임 선생님한테 또 내지는 전도사님한테 카톡으로 지금 이제 봤으니까 바로 보내서 예배 마치기 전까지, 그러니까 예배 마치고 나서도 괜찮아요. 예배 마치고 우리가 10시 반에 예배를 드리니까 한 12시까지 문자를 보내주는 친구들한테 전사님이 다 체크해가지고서 스티커 붙여놓도록 할게. 알겠지? 자, 그러면 이번 주에 와가지고서 얼굴 보고 같이 함께 예배 드리지 못해서 또다시 아쉽고, 그리고 아까 처음에 말한 것처럼 이 세상을 힘들게 하는 가운데 우리 교회가 있고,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교회를 다닌다라는 것이 다른 친구들한테 말하기 어렵거나 부끄러울 수도 있어. 어떤 친구는 막 심하게 야, 너 교회 다닌다며? 그러면서 그럴 수도 있어. 그런데 전사님이 그런 부분 때문에 아까 설명을 해준 거야. 그래서 모두가 다 똑같지는 않고 세상에는 진짜가 있고 가짜가 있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구분을 하고 분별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러기에는 또 무엇이 필요하다? 그러기 때문에 또 말씀이 필요하다. 말씀의 중요성에 대해서 한 번 더 얘기하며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가 되어라. 오직 사랑으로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있어. 하나가 되어요. 오직 성령으로. 너와 내가 달라도 성령 안에 우린 하나. 하나가 되어요. 오직 성령으로. 너와 내가 달라도 주 안에서 우리 모두 하나.
모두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초등부 친구들과 함께 이렇게 온라인으로 예배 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여전히 코로나 바이러스가 심각한 상황입니다. 주님, 무엇보다도 우리 초등부 아이들 건강을 지켜주시고 집에 계신 부모님의 건강도 지켜주시옵소서. 주님, 이렇게 어려울 때일수록 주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싶으신지 깊게 묵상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 우리 초등부 친구들 그 누구보다도 앞장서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생각하고 세상에 널리 사랑을 전파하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봉헌을 드립니다. 주님, 우리 친구들이 드리는 이 작은 손길이 주님께 큰 쓰임 받을 수 있는 귀한 손길 되도록 주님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한 주간도 또 우리 친구들 항상 늘 옆에서 사랑으로 안아주시고 우리의 친구들의 필요를 늘 귀 기울여 주시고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방식으로 늘 이루어 주시옵소서. 주님, 다음 예배 함께하는 날까지 우리 친구들 잘 지내도록 하여 주시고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